사람들이 북적거리는 외대앞역. 추운 날씨에 자연도 잠시 움츠러드는 계절이지만 언제나 그렇듯 영대인을 만나러 가는 여정은 활기가 넘칩니다. 이번 여정은 학교 밖으로 절대 나가지 않고 안에서만 생활하신다는 영대인을 찾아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 캠퍼스로 향했습니다.
와, 외대앞역에서 나오면 이렇게 학교가 바로 보이는구나.
외대앞역 일 번 출구에서부터 정문까지 쭉 펼쳐진 길을 걷다 보면 다양한 카페와 음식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일이공, 이칠삼, 일사칠, 이육일 막 이런 버스들을 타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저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되는 본관. 그 매력에 빠진 채 저마다의 매력이 있는 크고 작은 건물들을 지나 걸어서 이 분. 드디어 오늘의 영대인이 살고 있다는 국제학사에 다 왔습니다.
어, 여기 국제학사 건물은 이제 학교에서 멀리 떨어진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기숙사가 있는 건물이자 세과의 과방이 모여있는 학생회관 건물이기도 한데요. 오늘 이곳 이 층에서 오늘의 영대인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례합니다. 음, 아무도 안 계신가?
제 집처럼 편안하게 누워 주무시고 계신 이분. 과연 학교 안에서만 생활하신다는 영대인이 맞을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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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영대인이다에서 나온 이준수입니다.
어,
혹시 영대인이 맞으신가요?
어, 내가 여기서 일주일 동안 안 나오긴 했는데 영대인은 맞지?
아, 여기 영대실에 학교 안에서만 생활하신다는 영대인이 계신다고 하셔서요.
어, 내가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안 나왔어.
맞으시죠? 아, 근데 이 비닐봉지는 어디서 사오신 거예요?
아, 어, 이거 말이야?
아, 예, 예.
이거는, 아유, 이거 학교 안에 있는 편의점 사왔지?
아, 학교 안에 편의점이 있어요?
아유, 내가 밖에서 나갔다 왔을 것 같아.
아, 아니죠, 아니죠.
아, 학교 아래 바로 편의점 있어. 학교 처음 와보는 건가?
아, 아, 네, 저는 이번에 처음인데.
아, 학교 처음 와봤어.
네네.
학교 투어 한번 시켜줄게. 빨리 따라와봐.
어, 감사합니다.
여기가 엘투 과방이고 여기는 영문 과방.
그리고 저희가 입시 과방이요.
아, 그렇군요.
어, 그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보이는 과방은 매일 학과 친구들과 모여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대면 수업을 한다면 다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죠. 영대인을 따라 국제학사 이 층에 있는 영대실과 세과의 과방을 둘러본 뒤 이번엔 일 층으로 향했습니다.
아, 아까 위에 비닐봉지가 여기서 사온 거였구나.
아, 여기가 내가 모든 걸 사는 씨유요.
아, 그래도 학교 안에 편의점이 있네요.
이게 우리 학교 아니겠나?
아,
혹시 자네 잔디광장 가봤나?
잔디광장이요?
잔디로 돼 있는 광장인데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는 거야?
전 들어본 적도 없는데 그게 어디죠?
아, 자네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아, 네.
따라와.
이번엔 잔디광장을 소개해주겠다며 따라오라는 영대인.
여기가 잔디광장이라는 곳인데 사람들 여기서 놀고 또 따뜻하게 햇빛 쐬고 그리고 공연도 하는 곳이요. 저기 사람인데? 아, 안녕하세요! 아우, 다 이웃 사촌들이요.
아, 진짜 봄에는 진짜 이쁘겠네요.
봄만 이쁜 게 아니라 겨울에도 지금도 얼마나 예뻐.
아,
아, 원래 여기서 사람들이 공연하는데 아, 하는 사람이 없네.
어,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유, 또 그렇게 하면
갑자기 외투를 벗으시는 영대인.
오,
아, 아?
그러더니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어? 자네도 또 죄송. 아,
근데 저 건물은 뭐죠? 되게 아름다운 건물이 저기 있는데.
아, 저기 건물. 아, 저 건물 도서관이요. 최근에 지어져가지고 한 이 년 됐지.
아, 저 건물도 진짜 이쁘네요.
빨리 한번 가볼까?
아, 한번 가보시죠.
이번에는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도서관이라 조용히 해야 돼. 아, 그래요? 들어가자. 학생증 있어? 학생증. 학생증이 없어. 어, 핸드폰 있어. 아, 있어. 여기 모바일 학생증 찍어줘.
핸드폰에 한국외국어대학교 모바일 아이디를 깔면 학생증 대신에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도서관 로비를 지나 열람실로 올라가려면 이곳에서 학생증을 찍어야 한다고 하네요.
이것만 있으면 할 수 있어. 아, 있어.
도서관 내부로 들어오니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쾌적하고 조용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건물답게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지닌 이 도서관에서 보여줄 게 있다는 영대인을 따라 이 층으로 향했습니다.
풍경이 좋지?
와, 진짜 풍경이 진짜 아름다운데요?
여기 앉아서 앞을 보면 학교 전체가 쫙 보여.
와, 도서관에 이런 좋은 곳이 있었다니.
이게 한국 외국어대학교 아니겠는가?
아, 진짜 저는 이 테라스는 무조건 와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모든 사람이 와봐야 한다고 생각해.
와, 네.
이제 좋은 광경도 봤으니 이제 앞으로 나가볼까?
아, 네, 좋습니다. 근데 진짜 아름답네요, 학교가.
진짜 학교가 진짜 너무 아름다워. 우리 한국 외국어대학교. 거기 카메라맨도 그렇게 생각하셔? 말로 해야지. <laughs> 알았어. 그런데 지금 몇 시?
도서관에서 나오자 갑자기 뛰어가는 영대인. 도대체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아,
다음으로 향한 곳은 본관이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상징과도 같은 건물인 만큼 그 웅장함이 말로 형용하기 힘들 정도네요.
오늘까지 장학금 신청날이었는데 놓쳤어.
장학금이요?
여기 위에 학과장실이랑 학장실이랑 다 있는데 거기서 장학금 신청하는데 다 놓쳤어.
아,
아, 여기는 본관이요?
본관이요.
어, 학교 업무들 여기서 다 보지.
아,
알았어?
되게 파르테논 신전 같네요.
참 멋져.
아,
아, 자네는 나처럼 날짜 놓친 없니? 날짜 놓친 일이 없길 바란다.
아, 명심하겠습니다.
혹시 영대인들은 강의를 어디서 들으시나요?
강의? 내가 매일 땡땡이 쳐서 잘 모르긴 하는데 저기 인문과학관이라고 있어.
네.
오랜만에 한번 가볼까?
아, 거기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저기 빨리 가자. 아, 그래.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는 영대인들이 주로 수업을 듣거나 학식을 먹는다는 인문과학관으로 향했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수업을 듣는 바로 인문과학관이야.
와,
영어대 수업은 거의 여기서 듣는다고 보면 돼.
아, 정말 수업 들을 맛 나겠는데요?
강의실도 너무 좋고 진짜 우리나라 최고급이야.
네. 아, 역시 한국외대 영어대는 다르군요.
한국 외국어 대학, 영어대학교잖아.
아, 그쵸, 그쵸.
여기서 학식도 파는데 정말 저렴하고 맛도 정말 있어.
어, 저 혹시 먹어볼 수 있을까요?
나는 피자가 먹고 싶은데 피자 먹으러 갈까?
아, 피자요? 아, 피자도 좋죠.
아무튼 아
아, 근데 이제 또 다음에 둘러볼 곳은 어딘가요?
사실 우리 학교가 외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학교라 이 정도 둘러보면 다 본 것 같아.
네. 와, 생각보다 금방 보네요.
큰 학교니까 금방 걸리지.
역시.
아무튼
아, 근데 너무 아쉽네요. 이제 끝이라니.
아 끝이면 아쉬우면 우리 포토존이나 갈까?
어? 포토존도 있네요?
저기 좋은 포토존 아닌데 한번 가보자.
아, 역시 큰 규모의 학교답게 포토존도 있네요.
오, 캠퍼스 안에 유명한 포토존이 있다는데요.
걸어서 삼십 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빠르게 가보자.
아, 그럼 한번 가볼까요?
영대인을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여기가 바로 외대 자랑 거울이야.
아, 이곳이 포토존인가요?
맞아. 이 거울을 대고 셀카를 찍으면 거울 셀카 찍으면 정말 잘 나와.
와, 정말 명소네요.
맞아. 그러면 전에 한번 사진 한번 찍을란가?
아, 좋습니다.
거울 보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외대 투어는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함께할 캠퍼스인 만큼 더욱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주시면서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번 민족의 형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눈 감고 걸어가도 한나절 거리가 오십 년을 걷는구나. 서울에서 평양까지, 평양에서 서울까지.